혼자서도 잘 지낸다. 어, 혼자서도. 음, 그, 그 말이 있는 거죠. 내가 혼자서도 괜찮지 않을까 봐 두려워요. 예요. 음. 이 안정감이 깨질까 봐 무서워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말은 번역을 하면 무서워서 사람을 못 만나겠어요.
맞아요. 네.
음. 사람을 만났을 때 오는 회오리들이 있잖아요. 극적인 감정의 변화들이 있잖아요. 그게 내 안정감을 깰까 봐 무서워서 사람을 못 만나겠어요. 예요. 어, 그는 도망가는 거예요. 회피하는 거죠. 사람을 만나지 않음으로써 회피하는 거예요. 무엇을? 무엇에 대한 회피냐면 이 내면의 두려움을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면에 무서움이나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을 계속 안 만나더라도 그 두려움과 무서움이 계속 있어요. 그거는 고통입니다. 괴로움이고. 절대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안정적인 게 아니에요. 그는 괴로운 상태죠. 근데 혼자서도 괜찮아, 혼자서도 안정적이라는 것은 그 포장지거든요. 그러니까 포장지는 화려해요. 안정적이다, 괜찮다. 어, 근데 그 내면에 가면 무서움과 두려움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예, 그런 글쓰기를 해서 빈 백지로 만들어라는 말의 의미는 내 내면에 어떤 두려움이 있는지를 쓰라는 거예요. 내 내면에 어떤 무서움이 있는지를 써서 내가 의식화라는 거예요. 그게 의식에 떠오르지 않으면 글쓰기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의식에 떠올라서 글쓰기 할 정도 되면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내 내면에 있는 두려움과 내 내면에 있는 무서움, 내가 어떻게 도망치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회피하는지가 의식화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무의식적인 것들이 의식화되면 치료가 돼요. 치유가 됩니다. 그런 방법을 쓰라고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방법입니다. 글쓰기 명상이라고.
네, 아, 그냥 쓰기만 하고 보내지는
보낸다는 게 뭘 보낸다는 걸까?
아, 주로 뭐 이렇게 뭐
아, 그것은 어, 되게 이제 실험을 했던 건데 글쓰기를 해서 찢어버리거나 태워버려요.
음,
그걸 상대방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근데 그게 글 쓰는 내용은 무엇, 어떤 내용이겠어요? 주로 내 내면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 사람한테 향한다고 하지만 그건 일반적인 편지가 아니에요. 내 내면에 있는 두려움, 근심, 걱정, 불안, 수치심 이런 것들의 내용입니다. 그건 써서 다른 사람한테 볼 필요가 없거든요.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찢어버리거나 태워버리라는 거예요.
두려움도 있는데요. 그 누구 만날 때 귀찮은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뭔가 양보하고 뭔가 변해야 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귀찮은 게 제일 크거든요.
그거는 어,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다 이런 언어도 어, 표현할 수 있고, 또 다른 언어는 이런 언어도 있습니다. 나는 이기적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혼자서도 괜찮냐고 묻는다면, 어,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이 있냐고 묻는다면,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깨달은 사람은 괜찮아요. 근데 깨닫지 않는 사람은 음, 굉장히 건강이 안 좋습니다. 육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에 매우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은 다 세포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우리 세포는요, 혼자 떨어져 있으면은요, 죽게 돼 있어요. 혼자 떨어지게 되면 죽게 돼 있어요. 고독사라고. 음. 고독사든 외롭든 우울이든 무기력감이든 혼자 떨어져서 괜찮은 척하면 정신적으로 죽어요. 정신적으로만 죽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도 실제로 죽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혼자 외로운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해보면 암에 걸릴 확률도 높고 심장마비로 돌아가실 확률도 높고 실제로 죽음하고 매우 가까워져요.
음,
혼자 있으면.
음.